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일탈데이입니다. 오늘 일탈데이 기대되시나요? 중요 주제는 12학년과 함께하자. 소미 일어났어요? 저기요. 아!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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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아.
시 55분 차 타고.
쉬다가 40분 안에 올라오시면 돼요.
갑자기 뭐예요? 뭐라고요? 몇 시간 있습니까?
자, 여러분, 네, 지금까지 모두가 마피아인 마피아 타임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창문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닫혀 있습니다.
마님이 다 하셨다, 마님이.
야, 많이 나이스.
공용 화장실은 안 돼요?
왜 안 되는 거예요?
팀이 보입니다. 이기팀은 일탈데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응?
1학년의 드레소리. 표정이 참 볼만하네요.
얘 진짜 얼마? 내가 할 말은 아니야.
여기 앞으로 비행기 전에 12학년 3명 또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박수 쳐야 나간답니다.
와!
뒤를 가위바위보.
빛나, 눈부셔, 눈부셔. 같은데? 어!
오.
아!
이거
뒤는 왜 돌아야 되는 거야?
아! 어!
출발하기 전에 그 계좌로, 팀장의 계좌로 5만 원 이체해드리겠습니다.
피자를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Let's go.
누가 사줬어? 맛있어 안 맛있어?
여기 하나 있고요.
나 다음 거 찾고 있을게. 위에 거. 뒤에서 세 번째 거. 날렸다 냉장기가.
응?
와우.
오.
찾았어요? 아, 여기 하나 있습니다. 이거를 못 찾다니. 여기도 하나 있군요. 제가 저만 해도 지금 3개를 찾았습니다.
바로 앞에 있는데 못 봐요. 바로 앞에 있는데 못 봐요. 바로 앞에 있는데. 바로 앞에 있는데 못 봐요. 운영자예요. 영자예요.
영자요?
숫자 있어요? 뭐야? 왜 이렇게 많아?
뭐야? 우리만 바보야?
누가 1등 상품을 뽑았다. 찾았다. 두구두구.
오지의 마우스.
뭐지?
김이, 아, 김에.
이러네.
이거 2등이야 뭐야?
너의 머리에 던져보고 싶어.
아니 1등일 수도.
잠깐만, 찾은 거야.
뭐야?
자,
와우, 와우. 쓰실 의향 있으신 분?
약간 머리핀이나 빗만 아니면 돼요.
오케이! 내 픽이야! 내 픽이야, 내 픽! 근데 내 거야.
자, 그러면. 자, 저희가 할 것은 마피아입니다.
반응이.
반응이. 밤을 진행하는 방식이 좀 다릅니다. 눈을 다 감고 실제로 돌아다니는 도중 마피아가 목을 그을 겁니다. 시체가 내어주시면 되고요. 만약 그 시체를 발견하는 순간 아침이 되어 추리가 시작됩니다. 네. 절대 침묵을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체 발견!
어?
굉장히 중요한 건데.
뭐야, 여기? 나 여기 있었어요. 아, 움직이면 안 되지.
왜냐면 내가 이 사람을 죽였다고 가정을 했을 때 내가 이 사람을 죽이고 내가 신고를 했다고 했는데 내가 제작진을 했는데 내가 신고를 했어.
얘가 걔 고수를 스킬을 썼다는.
어떻나요? 너무 재밌어요.
상당히 재밌네요.
이제 저희는 밥을 먹으러 갑니다.
너 먼저 해. 먼저 해.
궁금하네.
첫인상 있어.
아니.
아니.
말이야. 당신을
그때 그건. 연이 얼굴 개빨개, 눈 빼고 다 개빨개.
사랑하는 당신께 하고픈 말이 있어. 잠시 여기 내 앞에 앉아 내 얘기 좀 들어줘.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어쩌다 우리가 이리도 가까워지게 됐는지.